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전차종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이렇게 전산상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전부 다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국산차, 수입차 할 것 없이 모두 이제 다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국산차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이제 렌트 리스로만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해 놓은 거기 때문에 즉시 출고가 가능한 거고, 이제 특별한 이제 특판 할인이라든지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면세 할인까지 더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금이나 할부 구매 고객분들도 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시면 실제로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적 반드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종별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 제가 쭉쭉 내리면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캐스퍼 모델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반떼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으로 쏘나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쏘나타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으로 그랜저 재고 리스트입니다. 그랜저 재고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랜저 같이 인기 있는 그 차종들은 캐피탈에서도 많이 구매를 해놓기 때문에 이렇게 재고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그랜저 하이브리드 재고인데요. 재고가 지금 600대가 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문의를 그냥 원하시는 옵션과 색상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걸 찾아드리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 네, 재고가 지금 600대가 넘게 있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재고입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네. 이게 출고까지는 거의 지금 한 8개월 정도? 8개월 정도 걸리는데 7월달 돼봐야지 또 출고 기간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8개월 정도 걸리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으로 아이오닉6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이오닉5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베뉴 2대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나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으로 코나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으로 투싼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으로 투싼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으로 싼타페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 싼타페 하이브리드 재고 리스트고요. 싼타페는 근데 이제 신형으로 바뀔 예정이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팰리세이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스타리아 재고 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포터 재고 리스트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